네, 안녕하세요. 네, 청소장비 전문 영선크린테크입니다. 이제 기나긴 이제 추석 연휴가 다가오고 있죠. 긴 여름도 이제 지나가는 길목입니다. 그리고 추석 연휴가 길다 보니까 오백 바 문의가 많이 와서 한번 영상 찍고 있습니다. 오백 바는 압력이 높다 보니까 특수한 현장에서 많이 쓰시는데 금액대가 또 비쌉니다. 네, 오백 바를 이렇게 세트로 맞추시면 기계, 또 기본 호스 십 미터, 그리고 건 이렇게 세트로 맞추시면은 어떻게 맞추냐에 따라 다르긴데 육칠백만 원 정도 하죠. 너무 비싸다 보니까 일 년에 한두 번 뭐 작업을 할 때 쓰는 현장들은 임대를 해서 많이 쓰십니다. 오늘은 임대를 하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임대를 하게 되면 저희는 이렇게 이제 빌려드립니다. 기본 기계하고 고압호스 육십 미터, 육십 미터 있으면 편하시죠. 기계는 한쪽에 놔두고 육십 미터를 호스로 쭉 끌고 가서 하면 육십 미터 반경을 청소를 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많이 쓰십니다. 그리고 임대를 하실 때는 이렇게 터보네스, 그리고 기본 분산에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임대를 해드립니다. 네, 임대를 하다 보면은 이제 또 작동 방법하고 또 안전사항에 유의를 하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당연히 가까이서 보시면은 호스 이렇게 빌려드립니다. 좌우 호스 물통에 저렇게 물을 받아서 쭉 빨아들여서 가는 겁니다. 연장으로 고압호스는 위에다 쪼으십니다. 자, 이십이 밀리미터 없으면은 몽키로 해서 연장으로 꽉 쪼아야만 물이 새지 않고 나중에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죠. 음, 그리고 기름은 연료는 휘발유가 들어갑니다. 휘발유 다른 거 첨가하지 않고 only 휘발유만 넣고 사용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시동은 자동차처럼 이렇게 켜서 시동을 거는 거니까 그렇게 쓰시면 되고, 처음에 하실 때는 호스하고 다 체결을 하셨으면은 시동을 겁니다. 시동을 걸고 요 앞으로 물이 쭉 잘 나오면, 그러면 이제 에어가 쑥 다 빠진 겁니다. 쭉 물이 잘 나오면 여기 있는 고압 밸브를 잠가 주시면 돼요. 잠가 주셔가지고 이제 총을 쏘시면 됩니다. 처음에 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바는 뭐 청소 용역이라든지 이제 특수한 뭐 조선소 뭐 이런 산업 현장에서 일 년에 한두 번 작업을 하는데 고가의 장비를 또 구매하시기는 힘드시니까 저희 쪽에 이제 임대를 많이 해 가십니다. 임대할 때는 요렇게가 한 세트로 해서 저희가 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현장에서 물통하고 물호스를 받은 호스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시동을 걸어서 한번 작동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시동 아까 얘기했죠? 시동 걸기 전에 밸브는 일자로 물이 쭉 잘 나올 때 밸브를 잠근다. 한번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바가 압력이 세니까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팔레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잘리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잘려버립니다. 여기를 한번 띄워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하다 보면 녹물인데 녹물을 한번 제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을 다 하시고 중간에 휴식을 하시고 점심을 드신다든지 하면 기계를 끄고 항상 마지막에 잔압을 이렇게 꼭 해주셔야만 안전사고에 조심을 하셔야 될 겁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저희가 간단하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오백 바는 압력이 높기 때문에 절대 사람한테 쏘면 절대 안 됩니다. 장난쳐서도 안 되고 특히 발 같은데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오백 바는 압력이 세기 때문에 현장에서 이렇게 뭐 녹 제거, 철판에 있는 녹 제거를 한다든지 또 현장에 콘크리트 chipping 하실 때 또 철근 또 이렇게 바닥에 어, 녹물 제거, 뭐 청소 하실 때 쓰시고 또, 또 배관 하시는 분들은 또 배, 하수구 하시는 분들도 많이 쓰고 계시죠. 보시다시피 이건 그냥 온몸 파레트 나무죠. 파레트가 이렇게 똥가리가 날 정도면 어마어마한 압력이기 때문에 현장에 특수하게 쓰시기 때문에 어, 일 년에 한두 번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뭐 고가의 장비를 쓰신다고 하면은 비싸니까 이렇게 저희 쪽에서 임대를 해 가시면 됩니다. 추석 연휴가 길다 보니까 공장이라든지 산업 현장에서 긴 연휴에 뭐 보수 작업도 하시고 어, 물탱크 청소도 하시고 그렇게 해서 저희 쪽에 문의가 많이 오시는데 어, 고가 장비시니까 구매 일 년에 몇 번 쓰지 않은데 너무 부담스럽다 하면 이렇게 임대가 되니까 작동 방법을 아시고 이렇게 현장에서 하시면 됩니다. 또 전화 오셔가지고 뭐 철판에 녹이 다 제거가 됩니까 하면은 저희도 현장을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된다 안 된다 하는 답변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직접 그거는 해보셔야 돼요. 이 저희도 이 철판이지만 바닥에 페인트가 도포가 잘 돼 있으면은 좀 떨어지는 게 힘들고 너덜너덜하게 돼 있으면 탁 치면 다 날아갑니다. 현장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뭐 된다 안 된다 그렇게 저희가 전화상으로는 뭐 말씀드리기가 힘드니까 오백 바는 요런 용도로 쓴다, 특수하게 압력이 세니까 이렇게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구매나 아니면 임대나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오백 바 사용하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